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 일이고요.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저희 본업이에요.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작업은 총 한 육천 word가 조금 넘는데요. 지금 오천삼백팔십육 word, 약 팔십칠 퍼센트 작업했고 이제 십 퍼센트, 약 육백오십 word 정도 남았는데요. 이렇게 작업 막바지에 다다르면 작업하기가 굉장히 싫어요. 빨리 하고 놀고 싶기도 하고 책도 읽고 싶기도 한데 이렇게 작업할 때 이렇게 번역 작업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제가 실제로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앞에서 작업한 거고요. 좀 앞에서 이렇게 짤막짤막한 간단한 것도 있었고 이렇게 법률에 관한 어마무시한 거 많았고요. 이게 그 화학 물질에 관한 규정인데요. 이런 거 번역할 때는 진짜 짜증나요. 이게 하나의 문장이거든요. 이게 하나의 문장이에요. 그러면 이런 거 번역할 때 굉장히 짜증나요. 문장 하나가 이렇게 길어버리면. 이거 유럽에서 받은 건데요. 유럽 벨기에 고객한테서 받은 건데 이 회사 일을 제가 한 사, 오 년 더 작업을 했거든요. 이거 저희 노트북인데요. 이 기계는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이 워드로 갖고 와서 작업할 때가 많아요. 문장이 길어질 때는 읽어보면 Substance which occur in nature other than those listed under paragraph seven if they are not chemically modified unless they meet criteria for classification as dangerous according to regulation or 이렇게 or로 또 연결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렇게 딱 나눕니다. 이렇게 여기서도 unless 부분도 이렇게 딱 나누고 여기서도 딱 나눠요. 그 다음에 unless they are present, bioaccumulative, toxic or very persistent, very bioaccumulative in accordance with criteria set out Annex thirteen or 또 unless 나오면 또 이렇게 딱 잘라요. 이렇게 잘라놓고 보면 아주 길어 보여도 별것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들어가는데요.
그 제가 번역 모드랑 실제 그 영어로 말하거나 뭐 글 쓸 때나 뭐 이럴 때랑 모드가 완전히 달라요. 번역 모드로 들어가면 제가 한 삼십 년 동안 번역을 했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보면 이거 문장 순서대로 안 읽어요. 이렇게 눈으로 쑥 가면서 바로 이게 조건부터 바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조건, 조건부터 어떻게 하느냐? 물질이 화학적으로 수정 또는 변경해도 되겠죠, 그죠? 수정되지 않았다면, 그 다음에 요거로 바로 들어가거든요. 칠 항, 칠 paragraph 해도 되는데 제가 이거 법률용어라 그냥 칠 항 이렇게 하거든요. 제칠 항 해도 되고 그냥 칠 항에 표시된, 이 나열된, listed를 나열된으로 해도 되는데 표시된, 칠 항에 표시된 물질을, 왜냐하면 이게 물질, 이 substance 때문에 물질을 쓴 거거든요. 물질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자연에서 발생하는 물질로, 물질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번역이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조건이 더 달라붙어요. 물질입니다. 이렇게 하고요. 단 이렇게 조건을 붙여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필요 없고요. Meet the criteria for classification as dangerous according to regulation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규정, 이거는 이제 그대로 복사해요. 그대로 복사해서 에 따라 이제 according to를 번역한 거거든요. 위험한 것으로 분류하는 기준, 그러니까 for classification as dangerous, the criteria for classification as dangerous를 번역한 거고요. 기준을 충족하지 않는 않을 경우, Meet criteria는 충족하던데 unless가 들어가면 무조건 부정이에요. 그래서 기준을 충족하지 않을 경우. 그 다음에 요, 요 부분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하는데요. 또는 unless they are persistent, 영구적으로 존재하는 거죠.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생체 누적, 생화학, 생체 누적되거나 그리고 독성이 있고 또는 매우 persistent and very bioaccumulative in accordance with the criteria set out in Annex 십삼, 십삼이죠. 그죠? 또는 they were identified with in accordance with Article fifty-nine one at least two years previously as a substance giving rise to equivalent level of concern as set out in Article fifty-seven F. 그래서 일단 이 부분을 먼저 번역하고요. 부속서 요거를 복사하는 게 낫겠죠. 그죠? 십삼에 이거 criteria set out이라는 것은 명시된 이런 거거든요. 에 명시된 또는 규정된 이렇게 해도 되는데 명시된으로 해도 돼요. 기준, 기준, 기준이 뭐냐 그러면 이 criteria예요. 기준에 따라 여기 persistent로 바로 들어오거든요. 저는 이게 익숙해져서 이 영어를 보면 우리말 순서가 보여요. 그냥 직관적으로 보여요. 너무 오랫동안 번역을 했기 때문에. 존속적이거나 또는 지속적으로 존재하거나 이런 뜻이거든요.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존재하고 생체 누적, 생체 누적해도 되고요. 누적 하고, 하고 독성이 있거나 또는 매우 지속성이 강하고 매우 생체 누적성이 강하지 않을 경우. 왜 않을 경우냐 그러면 요 unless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또 넘어갑니다. 이제 이거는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또는 unless they were identified in accordance with Article fifty-nine one at least two years previously as a substance giving rise to equivalent level of concern as set out in Article five. 이 부분, 이 부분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 해당 물질이, 해당 물질이라는 것은 이 they를 말하는 겁니다. 해당 물질이 제 오십칠 조 F, 오십칠 조 F에 명시된, set out이 명시된 이런 뜻이거든요. 동등한 수준의 우려를 발생시키는 물질 이런 뜻이거든요. 동등한 또는 등가로 해도 돼요. 등가, equivalent level의 등가, 등가 우려, 우려가 이제 concern이에요. 걱정, 우려, 우려를 발생하는 물질로 최소, 최소라는 것은 요 at least거든요. 최소 이 년간, 최소 이전, 이전, 이전 이 년간 as 식별된이 여기 따라오는 거거든요. 이 년간 식별되지 않, 않은 경우. 근데 우리가 아직 빼먹은 게 있어요. 요거를 빼먹었어요. 요, 요거를. 그러니까 해당 물질이 제오십칠 조 F에 명시된 등가 우려를 또는 동등한 우려의 동등한 수준의 동등한 수준의 우려를 발생하는 물질로 최소 이 년간 제오십구 조에 따라 오십구 조에 따라 식별되지 않은 경우, 이렇게 하면 다 되는데 이게 말이 이 부분 말이 좀 영 어색하잖아요. 해당 물질이 제오십칠 조에 명시된 동등한 수준의 우려를 발생하는 물질로 최소 이 년간에 따라 이렇게 하지 말고 해당 물질이 최소 이전 이 년간 식별 따라 이것도 앞으로 빼죠. 이것도 앞으로 뺍니다. 그래서 제오십구 조 일, 제, 제오십구 일 조에 따라 오십구 일 조에 따라 해당 물질이 최소 이전 이 년간 제오십칠 조에 명시된 오십칠 조 F에 명시된 동등한 수준의 우려를 발생하지 않는 물질로 식별되지 않은 경우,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문장이 깔끔해졌죠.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 정리합니다. 생체 누적 하고 이것도 지우고요. 이것도 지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 넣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한 번 더 읽어보면 이 부분의 번역이 끝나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물질이 화학적으로 수정되지 않았다면 칠 항에 표시된 물질을 제외하고 자연에서 발생하는 물질, 이걸로 끊어버려도 돼요. 단 규정, 규정에 따라 위험한 것으로 분류하는 기준을 분류되는 되는 기준을 충족하지 않을 경우 또는 부속서 십삼에 명시된 기준에 따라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생체 누적하고 독성이 있거나 또는 매우 직속성이 강하고 매우 생체 누적성이 강하지 않을 경우 또는 제오십구 조 제오십구 일 조에 따라 해당 물질이 최소 이 년, 최소 이전 이 년간 제오십칠 조에 명시된 동등한 수준의 우려를 발생하는 물질로 식별되지 않을 경우, 않을 경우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단락의 번역이 끝났습니다. 근데 그 다음 단락은 이제 앞에서 제가 번역, 번역했던 거랑 비슷하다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제가 번역 작업을 하거든요. 이제 오백구십 워드가 남았는데 오백사십사 워드가 남았는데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작업하면 완료됩니다. 이게 제 실제 본업이에요.